간지난다. 안녕하십니까, 달밤 이정훈 김원장입니다.
지은쌤입니다.
네, 오늘 어떤 거지 주제가?
오늘은 매직을 할 건데 우선 디자인 탈색을 했던 머리에 매직하는 거.
뜬금없이 또 매직을 가지고 오늘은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요, 우선 이력이 지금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에 탈색이 한 3회 정도 진행이 됐고 나머지는 탈색이 2회 정도. 그래서 원래는 에어터치를 했던 머리에다가 다시 맞추는 작업, 그렇게 뿌리 탈색 돼 있는 상태에서 매직하는 작업, 그 다음에 reverse balayage를 했다가 그냥 쭉 길러낸 머리예요. 보시면 이렇게 하이라이트 구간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지금 브라운을 띄고 있는 구간들은 지금 2번, 그리고 이렇게 하이라이트 있는 애들이 3번. 그래서 이 머리를 뭔가 배운 사람처럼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미용실에 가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콜라겐, 이건 뭐죠?
매직이요.
그냥 일반적인 매직약, 그리고 얘는 일반적으로 쓰는 그냥 일반 펌약, 세 가지로 컨셉이 뭐냐면 묻지마 매직.
<laughs> 묻지마 매직이요?
화학적인 것도 없고 이론적인 것도 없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왠지 여긴 탈색이니까 탈 것 같아.
그냥
그러면 콜라겐을 바르는 거야. 콜라겐을 바르고 아무것도 안 한 건강모네 검은색? 그러면은 얘를 바르는 거지. 왠지 여기는 경계가 무너질 것 같아. 그러면 섞어버리는 거지.
섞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이잖아요. 이 방법이 과연 통하냐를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얘는 made in Korea. 이게 몇 밀리지 이게?
1000.
1000ml. 1000ml에 이게 10,000원, 10,000원 초반대. 그리고 요거는 마이스 세라 애시드 웜. 이게 얼마지? 1,000원, 1,000 얼마일 거야. 그죠? 1,000 얼마. 그리고 이게 제일 비싸. 그러고 보면 얘네 20,000원대.
네.
그래서 요 세 가지 조합해봐야 얼마야?
클리닉이.
쓰는 양으로 따지면 10,000원이 안 넘지?
그쵸.
10,000원이 안 넘는데 미용사들이 제일 궁금하면서도 제일 어려워하는 거잖아. 이 탈색모와 이 심한 곱슬의 이 경계를 과연 망가뜨리지 않고 매직을 할 수 있는지. 망가뜨려도 내보낼게요. 왜냐면 묻지마 매직이니까.
묻지마 매직이니까.
왜냐면 했다가 망하면 따라하시면 아주 그냥 머리에 흉악해지는 거예요.
안 된다.
그러니까 따라하시면 안 되는 거고, 잘 되면 아, 저따구로 해도 나오는구나, 한 번쯤은 해봐야겠다.
근데 그러다가 그 매직 시장이 망가지면 어떡하는데.
저는 복구매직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손상매직 이름을 바꿨습니다. 네, 시작해볼게요. 지금 머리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곱슬도 심한 편이고요. 우선은 하이라이트가 있는 경계랑 지금 탈색 2번 들어가고 3번 들어간 하이라이트 이 경계에다가 우선 얘를 뿌려줄게요. 지금 공병에다 담아놨거든요. 이 구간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그 구간들을 다 콜라겐을 도포를 먼저 할게요. 다음은 바울에다가 건강약, 그리고 요 일반 펌 마이스 6이라는 거를 한 30% 정도만 넣을게요. 보면은 이렇게 염색이 오버랩 되는 구간들이 있어요. 바코드 형태로. 그 전까지만 약을 올릴 거예요. 이쪽 손은 거들기만 잡아주고 이쪽으로 바르고 핸들링 해서 빠르게 도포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건강약 터치를 끝냈고요. 우선 이렇게 10분 정도 방치를 하고 그 다음 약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지금 10분 경과했고요. 우선 아래쪽까지 약 쭉 내리지 말고, 지금 제일 건강한 쪽이 100% 다 나와버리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연결되는 부위에 약을 안 발랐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어느 정도 진행이 50% 이상 됐을 때 이 구간에 미리 지금 콜라겐으로 한번 뽕을 넣어놨잖아요. 그죠? 그 구간에 이제 요 마이스 6을 아래쪽으로 흐르지 않도록 가볍게 발라놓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시간 방치하고 위에 있는 약을 살짝 내려볼 거예요. 이 약이 흐르지 않게끔요. 딱 그 구간에만 이런 식으로 스킨 바르듯이 톡톡톡톡 이렇게 도포 끝나면 7분 정도 방치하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7분이 됐고요. 이거 확대 보여줄 수 있죠? 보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1차적으로 크리닉제는 어디까지 제 생각이에요. 크리닉은 펌약을 방해하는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금 바로 펌약이 일을 하면 안 되니까 방해할 수 있게끔 그냥 콜라겐을 갖다가 그냥 때려서 그냥 덕지덕지 발라놓은 거고, 그 다음에 마이스 6을 발랐을 때 얘 탈색머리에도 하는 일반 펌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들어가는데 아직까지 괜찮다 그러면 그 다음번에는 이 일반 펌약을 베이스로 해서 아까 남은 약, 또 왼손은 거들 뿐, 그리고 아까 건강약에 썼던 거면은 새로 탄 약에다가 좀 희석시켜서 또 깨끗이. 다음은 동일하게 핀셋은 안 꽂고요. 그 구간에 얘가 더 아래쪽 흐르지 않도록 이렇게만 그 구간만 해놓겠습니다. 묽기 때문에 아직 빗질은 안 할 거고요. 이렇게 터치만 살살살살 해놓을게요. 가 끝나면요, 골든 쪽에 좀 처음 쪽에 발랐던 구간 잡아서 반발력 괜찮은지, 아직은 탈색모 구간도 땡글땡글, 아 땡글땡글이 아니고 탱글탱글, 탱글탱글이 맞지? 또 이렇게 한 5분에서 7분 정도 있다가 테스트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네, 우선 시간 됐고요. 지금 우선 하이라이트 구간에 올라간 것까지 아직은 땡땡합니다. 그리고 버진 쪽 곱슬 잘 펴지고 있고요. 조금 더 시간 방치하고요. 지금 약을 내렸다가는 구간 다 못 보고 헹굴 것 같아서 5분 정도 있다가 약재를 위에 건강 들어갔던 거를 아래까지 쭉 내려볼게요. 이제 여기 있는 약을 딱 이 구간까지만 이렇게 내릴게요. 조금 덜 나온 구간들이 있으면, 그리고 꼬리빗에 이렇게 똥 쌓이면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시고요. 저게 지훈쌤 손 닦고 오면은 한번 이쪽 한 사이드 쪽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지금 하이라이트 있는 구간들 아직 반발력 좋고요. 그리고 윤기도 잘 나고요. 결감도 좋아요. 그리고 지금 환원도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방치하고 그다음에 샴푸해서 매직을 잡아보겠습니다. 지금은 샴푸하고요. 매직 안 들어갈 구간에는 컨디셔너를 했어요. 우선 아까 처음에 빗질할 때 뿌리도 빗질 안 됐던 거 아시죠? 네, 뿌리 빗질 지금 아주 잘 되고요. 아래는 뭐 당연히 컨디셔너 넣었으니까 잘 되는 거고, 처음보다는 확연하게 뿌리 구간도 빗질이 잘 되고 있습니다. 머리를 말려서 매직을 잡겠습니다.
네, 지금 건조만 시켰고요. 지금 하이라이트 구간은 3번, 요로 여기 요 구간이 1번, 여기는 2번, 총 복합적으로 다 섞여있는 머리거든요. 그랬을 때도 지금 아직 매직기 잡기 전인데도 이 정도까지는 결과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매직기 잡으면 깔끔하게 펴지겠죠. 이제 매직기를 잡을 건데요. 그래도 손상된 경계 구간이 있으니까 여기서 탈색모와 만나는 구간에 우선은 150 정도로 한번 잡아주고요. 그리고 위에는 160에서 170 정도로 다리미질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진행해볼게요. 우선 요 탈색 한 번에 톤 다운 되어 있는 구간 먼저 낮은 온도로 한번 날려주시고요. 그리고 본 온도로 같이 이렇게 탈색 다회 들어간 횟수 한 번, 두 번 들어간 애들 있는 구간은 프레스할 때 힘 주지 마시고요. 수분 날려놓고 네, 이렇게 작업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같은 작업이기 때문에 카메라는 이따 다시 켤게요.
네, 이렇게 지금 매직 작업은 마쳤고요. 5분 정도 방치하고요. 과수로 중화하면은 쪼그라들 수 있기 때문에 또 열감도 생길 수 있고, 그래서 브롬으로 해서 중화하고 그리고 나올 거예요. 자, 중화할 때, 왜냐면 진짜로 매직을 했기 때문에 중화하는 것도 이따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게요. 보면 지금 브롬을 이용해서 중화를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방치하고 나와서 머리를 말려볼게요. 네, 이렇게 중화하고 샴푸까지 해서 나온 다음에 지금 에센스까지 발랐어요. 한번 머리를 한번 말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따 근접샷은 따로 보여드릴 거고요. 깔끔하게 잘 나왔죠. 이 묻지마인데 이 정도면은 우선 이 촬영에 대한 컨셉이 있어요. 얘네들은 왜 자꾸 염색하는데 가끔 한 번씩 매직을 하냐. 이유는 뭐냐면 탈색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뭐 어떤 클리닉을 넣어서 머리를 뭐 안 망가뜨리고 뭐 건강한 탈색을 한다는 게 아니고, 우리 탈색할 때 우리가 안 하는 것들, 열처리, 미스트기, 스티머.
열처리, 미스트기, 스티머,
저희는 기계 처리를 하지 않아요. 기계 처리하지 않고도 충분히 잘 뺄 수 있고요. 지금은 이제 톤 다운이 됐으니까 막 그렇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아까 하이라이트 구간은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위에다가 포스터 저희 올라왔던 거 썸네일이지? 띄워드릴 거거든요. 처음에 했던 게 탈색 두 번에 에어터치.
에어터치,
근데 그때에도 그 셀프 샴푸, 염색 샴푸.
그 염색 샴푸,
그래서 그때도 금속 반응 엄청 일어나고 막 이만큼 부풀었어요. 그 머리하고 그 다음번에 우리가 또 이제 건강하게 탈색하면 매직할 수 있다 그래서 그때에는 컨텐츠가 뭐였냐면 뿌리를 탈색으로 맞추고 그러고 나서 매직과 케라틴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머리에다가 reverse balayage 하고 그러고 이제 자라서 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환원을 받던 구간들은 지금 말리기만 했는데도 깔끔해요. 저희 지금 아직 매직기 잡지 않았거든요. 매직기 잡기 전인데도 이 스트레이트 형태는 갖고 있지만 윤기는 좀 빠졌지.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할 때에는 뿌리 매직 작업하고 빠진 데에는 케라틴 작업해서 채워주면 다시 윤기는 또 올라오거든요.
케라틴.
그래서 저희도 마무리 이제 썸네일 찍을 때에는 매직기로 전체적으로 잡겠지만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으면 탈색을 해도 매직을 할 수 있다.
있다.
왜냐면 이 지금 이 경계 구간 여기가 지금 보면은 하이라이트도 있고, 그러니까 탈색 3회, 2회, 1회가 다 공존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제일 어려운 게 그거잖아요. 솔직히 이 머리를 전에 찍었던 것처럼 탈색을 맞추고 매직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 경계가 딱딱딱 져 있을 때에는 여기는 극건강이니까 이 곱슬에 맞는 약을 써야 되고, 중간에는 또 중간 약 따로 써야 되고, 또 끝에는 또 끝에 약 따로 써야 되고, 이 쓰리 터치 한다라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 하나 더 포인트를 주는 게 너무 비싼 약에 의존하지 말아라. 약은 어디까지나 약이다. 그리고 프레스 진짜 우리 정말 설렁설렁 잡았지. 8시 반에 스타트해서 지금 11시거든요. 11시 엔딩까지 딱 11시인데 환원만 잘 되면 프레스 작업은 말 그대로 윤기 내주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께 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너무 약에 의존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약을 잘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고, 마무리 영상 보고 가실게요.
있다.
<laughs> 지금 끝에 보시면 아직 결 잡기 전이에요. 결 잡기 전에 우선 근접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면 하이라이트 구간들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탈색이 3회 진행된 구간이고요. 지금 요 구간이 탈색 2회, 그리고 여기가 탈색 1회에 톤 다운된 구간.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제가 약을 내린 거거든요. 그러면은 1회, 2회, 3회까지 모두 펌 약이 다 왔다라는 거고요. 이런 느낌으로 속머리까지도 건강하게 구겨지는 구간 없이 깔끔하게 매직이 잘 나왔습니다.